자, 가봅시다. 자, 이번에 살펴본 작품은 오규원의 봄이라는 작품입니다. 자, 오규원의 봄이라는 작품에서 우리가 잘 살펴보아야 될 거는요, 당연히 이 시의 제목인 봄이라는 개념이 어떻게 활용이 되고 있는지 살펴봐야 되고요. 그 안에서 우리가 중요하게 봐야 되는 단어가 이번에 두 가지가 있어요. 첫 번째 뭐? 언어. 두 번째 뭐? 언해? 죄송합니다. 다시 다시. 언어. 그리고 두 번째는 뭐다? 뭐야? 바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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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유. 자유라는 겁니다. 이 두 가지가 이 봄과 얽혀가지고 어떻게 어떻게 굴러가는지 우리가 한번 잘 분석을 해보자는 겁니다. 자, 이 시는 어렵지 않기 때문에 금방 끝나요. 자, 같이 볼게요. 봅시다. 일단 내용에 포커싱을 하기 때문에 파란색으로 가볼게요. 자, 저기 저 담벽, 저기 저 라일락, 저기 저 별. 그냥 내용 포커싱 하기에는 너무 누가 봐도 누가 봐도 반복을 하고 있죠. 어쨌든 반복적인 표현을 제시하면서요, 쉼표를 또 사용하고 있죠. 그러면서 리듬감이 있죠. 저기 저 담벽, 저기 저 라일락, 쇼미더머니죠 완전. 자, 어쨌든 그런 것들이 있습니다. 담벽이 있고요. 자, 시각적이죠. 라일락이 있네요. 그리고 별이 있네요. 자, 뭐 대충 그려보면은 담벽이 이렇게 따다다다 뭐 샥샥 샥샥 샥 뭐야 이건. 오, 죄송합니다. 뭔가 느낌이 이상한데? 담벽 어떻게 그려야 되지? 뭐, 얍, 얍, 뭐, 얍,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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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얍. 담벽. 좋아요. 그리고 여기 뭐, 라일락이 있대요. 라일락이 어떻게 생겼죠? 뭐, 슉슉슉. 뭐, 이런 식으로 있고요. 그리고 뭐 있대요? 별도 있고요. 쫑쫑쫑쫑쫑쫑쫑. 뭐, 이렇게 생겨먹었다는 거예요. 그리고 저기 저 우리 집 개 똥 하나. 아, 그러기 싫은데. 어쨌든 이렇게 똥도 있고. 자, 뭐, 그리고 얘네들이 다 어디로 와? 슝 옵니다. Come on. 어디 안에? 내 언어, 나의 언어 안에 서라 라고 얘기를 하고 있는 거예요. 자, 어렵지 않죠? 자, 그렇다는 건 뭐예요? 하다못해서 더러운 똥일지라도 이 모든 것들이 다 이리 와서 나의 언어 속에 서라. 다 나의 언어가 되어라 라고 얘기하는 겁니다. 됐어요? 담벽은 내 언어 안에 있는 담벽이 되고요. 그리고 라일락은 내 언어의 꽃이 되고요. 별은 반짝이고 개똥은 내 언어의 뜰에서 굴러라. 자, 그러면은 얘네들한테 뭐라 한 거예요? 자, 얘네한테 뭐라 그런 거예요? 얘네들한테 언어 속의 자리를 부여한 겁니다. 언어 속에서 자리를 부여합니다. 그러면은 이 자리를 부여함으로써 어떤 일이 생겨요? 자유가 생긴다는 겁니다. 언어. 자, 실제로 존재하는 담벽, 라일락, 별 이 친구들을 끌고 와서 나의 언어 안에 둠으로써 이 친구들은 자유를 갖게 해줬다는 거예요. 됐어요? 그래서 이 언어는 자유를 부여할 수 있는 수단이 될 수 있다는 거죠. 그러면은 너희도 자유롭게 서고 앉고 반짝이고 굴러. 그래, 너희들이 나의 언어 속에서 뭐가 될 수 있어? 봄이라는 상징적인 대상이 될 수 있다는 겁니다.
근데 도대체 봄은 뭐냐? 봄은 자유다. 지금 구성이 어떻게 돼 있냐면요. 자, 자연물이 있어요. 자연물이 아니라도 상관이 없을 거예요. 이 시인이 하고자 하는 얘기는요. 자연물이라고 생각을 해보고 이 자연물이 어디로 와요? 언어 안으로 들어오게 됩니다. 그럼으로써 이 친구는 뭘 가져요? 자유가 돼요. 이 자유는 뭐라고 불려요? 봄이에요. 그리고 다시 일로 갑니다. 봄은 자유다. 자, 봐라. 꽃 피고 싶은 놈 꽃 피고, 잎 달고 싶은 놈 잎 달고, 반짝이고 싶은 놈 반짝이고, 그 위에 말했던 담벽, 라일락, 별, 똥이죠. 아지랑이 그러면은 아지랑이는 똥인가요? 와우, 연결이 좀 개떡 같은데. 어쨌든 이 자식들 담벽, 라일락, 별, 똥 얘네들이 자연물이죠. 지금 역으로 가고 있는 거예요. 봄, 자유. 아, 얘네들이 언어 안으로 들어옴으로써 이 자연물의 모습을 한 명씩 지금 다시 짚어주고 있어요. 봄이 자유가 아니면은 꽃 피는 지옥이라고 하죠. 왜 지옥이야? 왜 지옥이야? 갑자기 마이너스 시어가 나와? 잘 모르겠지. 그러면 좀만 지나가 볼까요? 그래, 봄은 지옥이다. 한 번 더 얘기합니다. 이름이 지옥이라고 해서 필 꽃이 안 피고 반짝일 게 안 반짝이던가. 자, 그렇다는 거는 뭐냐면요. 지금 언어 자체가 자유를 억압할 수도 있다는 얘기를 하고 있는 거예요. 자, 무슨 말이냐. 다시 한번 정리할 거예요. 자, 일단 이렇게 따라와 보세요. 자, 이름이 지옥이라고 해서 꽃이 안 피겠냐? 내 말이 옳으면 자, 자유다. 마음대로 뛰어라. 자, 무슨 말이냐면 언어라는 개념에 대해서 살펴봅시다. 언어라는 개념은 무엇인가를 가두는 틀이에요. 하지만 이거랑 더불어서 무언가에게 자유를 줄 수 있는 어떤 기회이기도 하다고 얘기를 한다고 보면 돼요. 자, 무슨 말이냐면 담벽, 라일락, 별, 똥 하나 여기 위에 보고 있어요. 얘네들이 있다고 했죠. 얘네들이 있는데 일로 와서 내 언어로 와. 내 언어 안에서 내가 너희한테 자유를 줄게. 그리고 밑에서 어떤 얘기를, 자, 밑에서 어떤 얘기를 하는 거냐면 하지만 너네들이, 응? 하지만 너네들이 이 언어 안에 갇혀버리면은 자유를 잃어버리는 거 아니야? 그렇게 되면 너는 지옥인 거야. 하지만 나의 언어 속에서 내가 너희한테 뭘 주겠다? 자유를 줄 거야. 그러니까 이 안에서 자유롭게 뛰어놀렴. 그러니까 이 사람은 어떤 실제 존재하는 것들, 그런 것들이 자기 맘대로 할 수 있는 그 자유로움, 그것을 봄이라고 얘기하는데 그게 언어 안에 갇혀버리면 자유롭지 않죠. 그래서 거기서는 봄을 잃어버린 어떠한 곳, 지옥이 돼버린다는 거예요. 됐어요? 그래서 자유를 얻기 위해서는 어떤 대상을 언어로 구속할 게 아니라 언어를 바탕으로 해가지고 자유를 부여해야 진정한 지옥이 아닌 진정한 봄이 찾아온다, 이런 얘기를 하고 있다는 거예요. 이해 가세요? 이해 가요? 자, 그래서 표현법만 한 번 더 살펴볼게요. 간단하게 빠르게. 자, 여기서 반복법을 사용해가지고 우리가 하고 싶은 얘기를 스타트를 잘 끊었죠. 그 다음에 이 사람의 의지를 드러내고 있죠. 내 언어 속에서, 나의 언어 속에 서줘. 나의 언어 속에 서면 내가 너네한테 뭘 줄 거야? 자유를 줄 거야. 그게 바로 봄이야. 하지만 봄은 원래 자유로운 건데 너네가 갑자기 언어 안에 구속이 되어버리면 어떡해. 언어 안에 구속이 되어버리면 너네 자유롭지 못해. 그래서 나는 언어는 모두 구속이라고 생각하진 않아. 그래서 너희한테 자유를 부여할 수 있는 그런 언어를 내가 구현할 거야. 그래서 너희한테 자유를 줄 거야. 그래서 나만 따라와. 이런 얘기를 하고 있다는 겁니다. 자, 이해 가세요? 자, 그래서 결국에는 이 사람이 말하는 언어는 어떻게 사용하느냐에 따라 틀, 그러니까 감옥이, 지옥이 되기도 하고 어떻게 사용하느냐에 따라서 자유를 부여하기도 한다. 이렇게 해석을 해주면 된다는 겁니다. 이게 바로 오규원 시인의 봄에서 중요한 언어와 봄과 자유의 개념이 되겠습니다. 됐죠? 여기까지 끝내겠습니다. 고생했어요.